자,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만들어 볼 건데요. 타레 소스를 곁들인 연두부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. 이건 진짜 간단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짧게 나올 거예요. 자, 그럼 바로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없이 하기. 자, 이제 소스 만들 볼 저거 투명한 것도 주세요. 하나 더. 이건 개취. 손으로 뜯을까? 역시 샐러드는 손으로 뜯어야 맛이지. 끝. 자, 자, 이렇게 소스까지 다 식혀서 가지고 왔거든요. 이거를 바로 샐러드를 준비해서 보여드릴게요.
깻잎 잘 어울린다.
올리브유가 왜 참기름 같은 느낌 나냐?
음.
참고로 우리는 햄버거를 먹고 먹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새콤한 맛이 느낌이라기보단 뭐라 해야지?
좀 무거워.
어. 근데 완전 무거운 또 그런 느낌은 아니야.
특이하긴 하다, 근데 소스.
응. 두부랑 잘 어울려.
튀김 같은 거 얹어 먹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.
응.
튀김 아니면 회.
회 나쁘지 않겠다 이거.
회가 간장 소스에 잘 어울리네.
회 샐러드로 먹으면 괜찮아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이 간장에 따라 소스 맛이 바뀌겠다.
음. 나쁘지 않은 샐러드. 별 다섯 개 중에 한 네 개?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어봤고요. 이런 요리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댓글이나 인스타에 디엠 보내주시면 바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